네, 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골드 김한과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에스유브이 차량 준비를 해봤습니다. 상당히 인기가 많았던 차량이죠. 기아의 올뉴 쏘렌토 차량입니다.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에서야 가격이 많이 또 이제 다운이 됐기 때문에 좀 살만한 또 가격대에 들어왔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린 이 차량, 이 정도 금액이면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합리적으로 좋은 가격에 사시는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트 바디를 갖고 있고요. 올뉴 쏘렌토 이 점 영 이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주행거리 십칠만 칠천 킬로미터, 십사 년 등록 십오 년 모델 차량입니다. 교환은 지금 운전석 뒤 휀더가 교환이 돼서 이제 사고는 이제 유사고로 분류는 되지만 앞쪽에 뼈대나 프레임 다친 부분은 없어서 뭐 크게 어, 영향을 미치는 사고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또 이제 가격이 사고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뭐 다운이 됐으니까요. 한번 비교해 보시고 결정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타이어 같은 경우는 앞 타이어는 한 반 이상, 육십 퍼센트, 뒤 타이어 같은 경우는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어, 아직은 당장 교체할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네, 오늘 판매가 수수료 안 받는 금액으로 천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많이 떨어졌습니다. 네, 참고해 주시고 실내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시트 보시면요, 어, 상당히 깨끗해요. 근데 저희가 여기 이제 입고한 후에 보통 이제 에스유브이는 차가 높기 때문에 여기 날개 부분이 탈 때 먼저 닿아요. 그래서 거의 백이면 백 다 쓸려서 찢어져 있는데, 예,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찢어져 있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복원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깔끔한 상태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예, 전동 시트 이상 없이 작동 잘 됩니다. 자, 들어가 볼게요. 자, 프레스티지 등급인데 기본이에요. 뭐 추가 옵션은 많지 않습니다. 일단 내비는 팔 인치 내비게이션, 예, 삽입시켜 넣으셨고요. 매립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스마트키는 한 개, 예, 보유하고 있고요. 버튼식 시동입니다. 다음 미션 변속 시 충격 없고요. 위쪽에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는데요. 어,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 대시보드도 마찬가지로 사용감이나 파손된 부분, 예, 찾아볼 수 없습니다. 연식 대비 키로수 대비 이 정도면 굉장히 깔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풀 오토 에어컨, 예, 풀 오토 에어컨, 예, 시원하게 잘 나오고요. 열선 시트, 양통풍 시트, 핸들 열선 기능 탑재되어 있습니다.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위쪽에 프레스티지이기 때문에 우드 그레인 들어가 있고요. 가죽도 상당히 깨끗하네요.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 핸즈프리 기능 이상 없고, 윈도우 스위치도 역시나 작동 이상 없습니다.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이상 없고요.
네, 좋습니다. 뭐 큰 특이사항 없네요. 천장도 깨끗하고요. 에어백도 B필러에 들어가 있고. 자, 이 열 한번 가볼게요. 자, 이 열도 마찬가지로 깨끗합니다. 거의 이 열은 탄 흔적이 없네요. 새 차랑 비교해도 어, 손색이 없습니다. 이 열은 예, 상태 A급. 그 다음에 이 열 열선 시트는 도어 트림에 들어가 있고요. 예, 이 열 커튼도 이렇게 또 탑재되어 있으니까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공조 시스템 날개 파손되고 없이 예, 이상 없고요. Armrest 컵 홀더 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폴딩도 가능하기 때문에 좀 짐 실으시는 분들에게 또 굉장히 유용한 차량이긴 하죠. 에스유브이가 이렇게 해서 네, 폴딩 이렇게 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뒤에 트렁크 보시죠. 자, 트렁크도 상당히 넓습니다. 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예, 오 인승이네요. 칠 인승은 아니고 오 인승이고 트렁크 활용도는 사용감은 거의 없다, 이렇게 표현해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깨끗하게 잘 타셨어요. 그냥 뭐 거의 주행만 하고 다니셨나 봐요. 뭐 키로수가 좀 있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다른 뭐 짐을 싣거나 영업을 뛰거나 이런 흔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주행거리만 좀 있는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 내장재는 깔끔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선보인 차량 올뉴 쏘렌토입니다. 예, 상당히 인기가 많았고 지금 중고차 시장에서 가격이 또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이제야 중고차 시장에서 또 많이 거래가 되고 있는 차량인데요. 사실 그 전까지는 어, 비싼 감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근데 비싼 이유는 왜냐? 사람들이 많이 선호를 하기 때문에, 수요가 많기 때문에 가격이 떨어지지 않았었는데요. 뭐 물론 지금도 수요가 많지만 예, 쏘렌토 자체가 뭐 신차도 많이 나와서 이제 연식도 됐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가격이 떨어졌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이 차량은 지금 엔진, 어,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려야죠. 엔진 소리가 너무 좋아요. 이 디젤인데도 불구하고 예, 굉장히 정숙해요. 한번 들려드릴게요. 보시면 예, 들리시죠? 어, 잡음 전혀 없고요. 예, 엔진 소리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이런 차량 천만 원 초반대 천오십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으니까요. 어, 놓치지 마시고, 어, 쏘렌토 어, 이 전 모델이죠. 뉴 쏘렌토 R도 사실, 어, 거의 팔백만 원, 구백만 원 이렇게 하는데 조금만 더 보태셔가지고 이렇게 올뉴 쏘렌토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위쪽에 안녕마이카 골드 대표번호 나와 있으니까 연락 주시고요. 할부 대차 가능하니까 문의사항 있으면 연락 주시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